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18장 37절의 말씀으로 진리 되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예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것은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오늘은 진리 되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수께서는 빌라도에 끌려와서 자신에게 내가 왕이 아니냐고 하는 말에 내가 왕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만왕의 왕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모든 것을 만드신 절대자이십니다. 또한 세상의 정의와 공의를 나타내시는 평화의 왕이십니다. 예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나셨고 세상에 오셔서 진리이신 자신을 증언해 주셨습니다. 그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 그 자체이십니다. 그가 하신 말씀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그것은 그 자신이 하나님이시기에 완전한 하나님이심을 자기 백성들에게 충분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는 병든 자들을 고치셨고 죽어가는 자들을 살리셨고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심으로 진리이심을 증거하십니다. 또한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살리심으로 진리 안에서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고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고 시각장애인들을 살리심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사람 가운데 내려오셨음을 많은 자들이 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의 문제에만 관심이 있을 뿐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분으로밖에 생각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 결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데 동참하여 하나님께 씻을 수 없는 죄를 저지름으로 수천 년 동안 떠돌아다니는 민족이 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이 진리이심을 증언하셨지만 그들은 듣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자들은 진리 되신 그리스도를 찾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들의 삶을 부유하게 하는 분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국 망하는 자들이 됩니다. 진리 되신 예수께서는 자신의 증언을 듣는 자들을 살리십니다. 또한 그들을 통해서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증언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세상에 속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거슬러 올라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 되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을 살리십니다. 또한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자들이 되게 하십니다. 우리는 진리 안에서 참 자유함을 누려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가 되어 자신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진리 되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